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고마운 표시를 한 분에게 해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난주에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을 우리가 육십이 주간 동안 모였거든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그 방학도 하고요. 어, 크리스마스 때도 방학하고 종종 방학을 합니다. 수요일은. 근데 한 일 년 반 정도 모였는데 한 번도 결석하지 않은 분이 계십니다. 수요일에. 누군지 몰라도 우선 박수부터 쳐주십시오. 그래서 그, 그렇게 여러분이 준비해 주시면 저도 준비할 힘이 납니다. 오히려 이건 상품은 아니고요. 교회에서 드리는 상품 아니고 제가 공식적인 자리에서 감사의 표시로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조윤나 성도님. 뜯어보셔야 됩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이 세상에 가득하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백 번 알고 있어도 정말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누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것보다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얼마나 좋은지 옆집 사람 얘기 백 번 들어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그렇죠? 느껴봐야 하고 내가 경험해야 합니다. 경험해봐야 아, 이것이구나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고린도후서 맨 마지막 부분을 읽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전체를 통해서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 제가 읽어드리죠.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점점 낡아져서 늙어지지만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신앙을 가지면서도 낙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는 것이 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젊은 사람이나 연세를 드시는 분이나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죠? 네. 우리가 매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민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 혹은 하나님의 은혜를 더 가까이 경험할수록 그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를 원하는 것, 그것이 우리, 우리들이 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잘 안 되죠. 그래서 바울이 이야기한 그대로 낙심하지 말라라. 고린도전서를, 고린도후서를 마치면서 바울은 낙심하지 않고 새롭게 되는 그런 방법 중에 한 비밀을 마지막으로 아주 간단하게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오늘 읽은 삼 장 십일 절의 말씀에서 온전케 되며라는 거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것은 사 장 십육 절에서 이야기한 날마다 새롭게 된다는 말과 동일한 말입니다. 믿는 사람들이 믿음으로 과거를 돌아보는 것은 아주 행복한 일입니다. 우리 믿음으로 우리의 과거를 돌아보면 우리의 과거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손길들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어요. 우리가 믿음이 약했을 때나 심지어는 믿음이 없었을 때도 아, 옛날을 돌아보면 하나님이 도와주셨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어. 그걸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근데 똑같은 믿음의 눈으로 미래를 바라보는 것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앞이 캄캄합니다. 똑같은 사람이고 우리가 똑같은 믿음을 가졌고 똑같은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같은 시간에 지금 박 목사가 박 목사의 과거를 돌아보면 하나님이 분명히 함께 하셨어요. 근데 똑같은 시간에 이 교회의 앞길과 박 목사의 가족의 앞길과 박 목사의 앞길을 보면 캄캄하다 그러면 여러분이 시험 되니까 <laughs> 어렴풋하다. 그렇죠? 세상에 누가 인간적으로 완전한 사람이 있겠습니까? 세상에 어떤 그리스도인들이 내가 완전한 신앙을 가졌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세상에 아무도 완전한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온전케 된다는 이야기는 우리가 완전하게 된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날마다 새롭게 된다. 날마다 새롭게 되는 방법. 바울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같이 가는 겁니다. 같이 가는. 여러분 기도하는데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나의 신앙과 삶을 나눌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을 만나게 하십시오. 기도하셔야 합니다. 나를 멘토링 해줄 수 있는 멘토를 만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기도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어야 우리가 한 온전해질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신앙에 고비 없이 맨날 올라가기만 합니다. 어떤 사람이 한 번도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의 미래를 보는데 날마다 망원경으로 저 멀리 끝을 보듯이 미래를 항상 활기 있게 볼 수 있겠습니다. 때때로 살다 보면 우리가 좌절하게 되고 낙심하게 되고 무엇인가 두려움 속에 쌓이게 됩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 오늘 바울이 말씀하신 것처럼 서로, 형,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위로를 받으며 평안할 때 우리가 온전케 되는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는 사람들과 신앙생활을 할 때 온전케 되는 은혜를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내 마음을 합하고 하나의 마음이 된다는 이야기는 딴 사람과 내 의견이 완전히 똑같아진다는 뜻이 아닙니다. 권사님과 제가 다른 의견을 가졌다 할지라도 마음을 합하여 내 의견을 포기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한 색깔의 사람이 아니라 다 각기 다른 의견을 가졌지만 기도 가운데 공동의 목표에 대해서 내가 내 마음을 내어줄 수 있다. 내가 저분을, 저 형제와 저 자매를 서브하는데 마음에 들지 않지만, 내 마음에 들지 않지만 내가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저분에게 내 마음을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그럴 때, 서로 그럴 때 서로 신앙으로 위로를 받고 서로 신앙이 힘들 때 일어설 수 있는 은혜를 가지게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교회를 주신 은혜입니다. 그때 우리가 정말 낙심할지라도 앞이 몽롱하게 보일지라도 믿음으로 서로 손잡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때 우리가 이 땅에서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그것은 신앙의 가족들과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집에 돌아가서 한 가족의, 한 가정에 사는 우리의 가족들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린 자녀들, 설교를 알아듣지 못하는 두 살, 세 살, 네 살 난 아이들도 아빠와 의견이 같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때때로는 여러분 엄마들 가장 화나, 엄마 아빠들 가장 화나게 되는 게 뭡니까? 두 살 난 아이가 엄마를 쥐고 흔듭니다. 그렇죠? 안 그럴 것 같지? 저도 정말 그랬어.
그러나 우리가 그 아이에게 마음을 내어주는 것은 왜 해요? 그 아이와 내가 항상 의견이 같기 때문에 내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그때 우리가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평안과 위로는 절대로 여러분 혼자서 얻을 수 없습니다.
아멘.
평안과 위로는 절대로 절대로 잘난 분이 얻을 수, 얻을 수 없습니다. 부족한 사람이 서로 등을 맞대고 어깨를 맞대고 갈 때 평안과 위로를 서로 받고 그 안에서 화평할 수 있습니다.
아멘.
그것은 우리, 우리의 어떤 신앙의 행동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잘난 사람이기 때문이 아니라 믿음으로 함께 사는 사람들, 가족과 교회 공동체와 세상의 그 순간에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 순간에 하나님이 그 공동체에 임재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 말씀을 바울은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하셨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불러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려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믿음, 믿음의 사람과의 관계를 맺습니다. 어제 그, 음, 아침 일찍부터 고기를 무치는 집사님을 봤어요. 그게 일이라면 어떻겠습니까? 귀찮죠? 내 먹을 거 한 사람만 하면 되는데. 그 집사님이 무치면서 무엇을 생각하셨겠어요? 박 목사만 맛있게 먹는 거. 아니고 우리가 맛있게 먹기를 기대하니까 그 일이 일이 아니라 즐거움이 돼요. 이게 함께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일을 해야 하는 것이 의무라, 의무라면, 반드시 해야 되는 의무라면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기대하는 것입니다. 내가 부족하더라도 채워주고 채움받을 수 있는 기대하는 것입니다. 내가 저 사람보다 낫다가 아닙니다. 수고는 집사님들이 하셨지만 박 목사는 맛있게 먹어드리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집사님이 행복하신 거예요. 준비하신 집사님들에게 감사합니다. 집사님.
감사합니다. 오늘 그렇게 여러분 마음들을 여십시오. 비 올까 조마조마하지 마십시오. 뭐 이미 뭐 비 오면 저희 아이들만 좀 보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미 왔으니까 밥 먹을 루프는 있으니까 여기서 오늘 하루를 지내도록 합니다. 어, 예배 드리고 교회에 있을 때는 바쁘잖아요. 일찍 가야 되니까. 그렇죠? 너무 좁으니까. 그리고 애들 뛰어다니고 뭐 미안하니까. 오늘 그 그런 거 잊어버리시고요. 이야기 많이 하십시오. 남자들은 꼭 이야기하는데 장소가 정해져 있어요. 어디냐면 저기 고기 구우면서. 그 오늘 먼저 가서 인사도 드리고요. 그렇게 한번 우리 교회에서 하지 못한 거 한번 사귀어서 여러분 믿음의 멘토, 믿음의 동역자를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그러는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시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준 사람임, 내가 기댈 수 있는 사람, 혹은 내가 품어야 하는 사람임을 여러분과 제가 오늘 경험하기를 소원합니다. 혹시 새로 이사 오고 정착하시면서 새 학기 시작하셔서 좀 낯선 기분이 드셨다면 제가 한 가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그분만 낯설게 생각하는 거야. 딴 사람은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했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먼저 한번 마음을 열어주시기 부탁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맨날 모이는 사람 그렇게 앉아있지 말고 잘 안, 안 모이는 사람한테 가서 함께 식사도 하시고 은혜를 나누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를 위해 그때 우리를 위해 죽으신 십자가에 죽으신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마음을 적시게 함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온전케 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혼자 할 수 없음을 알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먼저는 우리에게 믿음의 식구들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단순히 얼굴만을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마음을 열어서 믿음의 동역자요, 멘토요, 멘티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서로 서브하고 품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열게 이날을 주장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